아이들에겐 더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요? 예.
한참 등산 중인 이분, 오늘의 주인공인 손권익 씨인데요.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많을 때 자유롭게 외출하는 것 자체가 작년까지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다고 하죠.
이게 미세먼지에서 절 지켜준 물이에요.
그의 폐 건강을 되찾아준 특별한 해독수. 40년 넘게 시달리던 천식과 만성 기침을 다스려준 도라지수입니다. 생김새부터 남다른 이 도라지, 무려 21년 동안 자란 약도라지라죠.
이야,
과거에는 산삼보다도 효능이 더 뛰어나다고 하던 것입니다.
오래 자란 도라지는 그 크기부터 효능까지 일반 도라지와는 다르다는데요.
남다르네요.
일반 도라지에 비해서 사포닌 함량이 3배 정도 높다는 이 도라지. 각종 연구에 따르면 오래 산 도라지는 천식과 같은 기관지 건강은 물론이고 또 항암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약한 폐 때문에 집을 구할 때도 공기 좋은 곳만 찾아다녔다는 권익 씨. 그래도 기관지 건강은 늘 좋지 않았다는데요.
황사나 미세먼지가 많을 때는 가래도 없는데 계속 엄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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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하루 종일 하고 다녔었습니다.
젊은 시절 폐렴을 겪은 뒤에 작은 먼지에도 심한 기침에 시달렸다는 권익 씨.
저는 정말로 저가 더 힘들었어요. 아픈 사람도 힘들지만은 진짜 그 병 간호한다는 게 보통 힘드는 게 아니더라고요.
그럼요, 그럼요.
남편을 뒷바라지하면서 30년을 넘게 지냈다는 부인이 폐에 좋다고 해서 찾아온 게 바로 이 21년 산 도라지였다는데요. 큰 솥에 대추와 감초를 함께 넣고 달여주면서 맛과 약성을 더 높여준다는데요. 진한 빛깔로 우러날 때까지 오랜 시간을 달여내야 한다는 이 도라지수. 그 크기가 크기인지라 이 한 뿌리만으로도 한 사람이 한 달 내내 먹을 수 있는 양이 나온다고 합니다. 이 도라지수를 마시면서 권익 씨는 폐가 건강해진 건 물론이고 지하철을 타도 앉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 만큼 온몸이 건강해졌다는데요. 부인이 더 뿌듯해할 정도랍니다. 도라지를 말려서 먹기도 하는데요. 이 말린 도라지를 통째로 가루를 내서 먹으면 그 성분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이렇게 가루로 보관하면 생도라지에 비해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고 또 먹을 때도 가루채 먹는다든지 물에 타서 마시는 등 수시로 다양하게 먹게 된다는데요. 그 덕분인지 이제는 황사나 미세먼지가 와도 기침 한 번도 없다고 하죠.
요즘은 좀 살 것 같아요. 아프다 소리를 안 하니까. 진짜 이 도라지가 진짜 효자 같아요.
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, 몸속에 중금속이